네, 정주행 대놓고 가르쳐드립니다. 정대갈 김다현입니다. 지금 제 옆에는 우리 이동근 대표님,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동근 대표님이 쌈 일 위를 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저는 일 등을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, <laughs> 어, 사실 뭐, 한지 안 한지도 잘 모르고, 어, 그래가지고.
<laughs> 음.
아무튼 이제, 에, 면피는 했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전파기지국 십이 점 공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셨습니다.
예.
또 그러면 이제 일 위를 하셨으니까 또 대표님께서 무료 공개 방송 준비하셨다고 하시, 하시던데 또 어떤 내용으로 준비하셨나요?
아, 참, 그 전에 제가 처음에 원래 특집 방송을 했잖아요.
네. 네.
그때 이제 후속을 추천해가 일 등을 했었어요.
아, 네네.
첫날 일 등을 했는데 그게 그냥 그때는 그게 아니라서 넘어갔었어요.
어,
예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억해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이제 공개 방송은 어, 지금 시장이 오늘 또 마침 또 조정이 나왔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시장에 대한 내용들 좀 설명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망한 섹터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이 발표가 되거든요. 거기에 따른 유망한 섹터들을 말씀드리고, 최근 제가 그 와우밴드에 어, 그 골든아이 성과 검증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거든요. 수익률 검증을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동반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
네. 공개 방송은 몇 시에 진행이 되나요?
열 시 삼십 분부터 해서 뭐, 뭐 한 시간 이상 할 것 같습니다.
열 시 삼십 분.
예.
네, 이동근 대표님의 무료 공개 방송 열 시 반부터 한 시간 정도 진행된다고 하니까요. 꼭 참여하셔서 유용한 정보 다양하게 받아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 정주행 대놓고 가르쳐드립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유망 종목 하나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? <laughs>
예, 말씀드릴게요. 예, 사실 뭐 지금 테마주를 제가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테마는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, 삼성전기가 대형주 중에서 최근 바닥을 찍고 좀 올라왔거든요. 오늘은 좀 조정이 좀 나왔더라고요. 하루 이틀 정도만 조정이 좀 더 나오면 될 것 같아요.
음.
왜 그걸 좋게 보냐 하면, 어, 사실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일조 원대로 넘게 나왔거든요. 근데 올해 이제 경기 둔화라는 이런 내용들을 해서 실적이 좀 안 좋아요. 안 좋았는데 지난 이 분기에 천사백오십억 정도 영업이익 나왔고 삼 분기에 한 천육백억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분기에 실적 저점 찍고 삼 분기에 터닝을 하기 때문에 좀 관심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유망 종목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럼 대표님 또 오늘 일 위 하셨으니까 다음에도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뭐 아무튼 다른 분들이 많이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제가 한 번 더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<laughs> 일 위 다시 한번. 아유, 그럼요. 이제는 대표님의 시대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겠습니다.
예,
그럼 또 다음에 뵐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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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인사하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